평생 모은돈 이렇게 하면 세무조사 직행. 세금폭탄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많은 어르신들이 자녀들에게 도움을 주시다가 예상치 못한 세무조사를 받는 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현금으로 거래하시는 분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자녀들을 도울 수 있는지, 그리고 세무조사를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많은 어르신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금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국세청에서는 하루에 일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자동으로 보고가 됩니다. 은행에서 국세청으로 바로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국세청에서는 이분이 왜 이렇게 큰 돈을 현금으로 움직였을까 하고 관심을 갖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이할머니께서는 깻잎 농사로 벌어들인 수익 사천만 원을 현금으로 은행에 입금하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국세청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떻게 이런 큰 돈이 생겼는지 설명해달라는 거였죠. 결국 농업 관련 서류를 준비하느라 몇 달간 고생하셨습니다. 또 다른 경우를 보겠습니다. 어떤 할아버지께서는 손자 결혼 자금으로 칠천만 원을 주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현금으로 주려고 하셨는데 다행히 주변에서 말려서 통장 이체로 해결하셨습니다. 덕분에 아무 문제 없이 넘어갔죠. 현금 거래가 위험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첫째, 국세청에서 즉시 알게 됩니다. 둘째, 세무조사가 시작되면 수개월간 각종 자료를 제출해야 하고 직접 세무서에 출석해야 하는 부담이 큽니다. 셋째, 현금의 출처를 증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통장 이체는 왜 안전할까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입니다. 국세청이라고 해도 함부로 개인의 계좌 내역을 들여다볼 수 없습니다. 세무조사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가족 간의 계좌 이체 내역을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아들 통장에 돈을 보냈다고 해서 국세청이 바로 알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세무조사를 시작한 후에야 이 돈은 어디서 온 겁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죠. 육십오 세 정할아버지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아들 아파트 자금으로 이억 원이 필요했는데 한 번에 주지 않고 육 개월에 걸쳐 매달 삼천만 원씩 이체하셨습니다. 그리고 통장에 아들 아파트 자금이라고 메모도 남기셨죠. 나중에 세무조사가 들어왔지만 기록이 정확해서 깔끔하게 해결되셨습니다.
통장 이체의 장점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국세청이 사전에 알 수 없습니다. 둘째, 이체 기록이 자동으로 남아서 증빙 자료가 됩니다. 셋째, 메모 기능을 활용하면 돈의 용도를 명확하게 남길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증여세 제도가 크게 바뀌어서 더 많은 돈을 세금 없이 자녀들에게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성인 자녀에게는 십 년간 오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결혼할 때는 추가로 일억 원을 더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총 일억 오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는 거죠. 또한 손자, 손녀가 태어났을 때는 최대 일억 원까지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결혼 공제와 출산 공제를 합쳐서 최대 일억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양가 부모를 모두 활용하면 신혼부부가 최대 삼억 원까지 세금 없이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신랑 부모에게서 일억 오천만 원, 신부 부모에게서 일억 오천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삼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실제 활용 사례를 보겠습니다. 김씨 집안에서는 아들이 결혼할 때 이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기본 공제 오천만 원에 결혼 공제 일억 원을 합쳐서 아버지가 일억 오천만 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도 똑같이 일억 오천만 원을 주셨습니다. 시댁에서 총 삼억 원을 받은 거죠. 여기에 친정 부모도 똑같이 삼억 원을 주면 신혼부부는 총 육억 원을 세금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큰 금액을 움직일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증여 신고도 정확하게 해야 하고 자녀의 소득 수준에 맞는 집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최근 들어 세무조사가 왜 이렇게 강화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 년간 국가 세수가 무려 팔십육조 원이나 부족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세금 수입이 크게 줄어든 거죠. 정부 입장에서는 세무조사를 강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올해부터는 세무 공무원들에게 성과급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걷어들인 세금의 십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주는데 최대 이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더 열심히 세무조사를 할 동기가 생긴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절대로 현금 거래를 하지 마세요. 특히 일천만 원 이상은 절대 금물입니다. 둘째, 자녀를 도울 때는 반드시 통장 이체를 이용하고 메모를 남기세요. 셋째, 큰 돈은 한 번에 주지 말고 나눠서 주거나 여러 은행을 이용하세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증여와 차용증을 함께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이억 원이 필요하다면 일억 오천만 원은 증여로 하고 나머지 오천만 원은 무이자 대여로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증여세도 절약하고 문제도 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르신들이 자주 실수하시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자녀의 소득 수준을 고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월 소득이 삼백만 원인 자녀가 갑자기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산다면 국세청에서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의 소득에 맞는 수준에서 도움을 주시고 나머지는 대출을 활용하도록 하세요. 두 번째 실수는 기록을 남기지 않는 것입니다. 가족끼리인데 뭘 그런 걸 따져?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세무조사가 들어오면 모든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통장 이체할 때 반드시 메모를 남기시고 어떤 용도인지 분명하게 기록하세요. 세 번째 실수는 혼자서 판단하려는 것입니다. 세법은 정말 복잡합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반드시 세무사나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에 결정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현금 거래는 절대 하지 마세요. 일천만 원 이상 현금 입출금은 국세청이 바로 알게 됩니다. 둘째, 자녀를 도울 때는 통장 이체를 이용하세요. 국세청이 사전에 알 수 없고 기록도 자동으로 남습니다. 셋째, 새로운 증여세 공제 제도를 잘 활용하세요. 성인 자녀에게 십 년간 오천만 원, 결혼할 때 추가 일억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습니다. 넷째, 올해는 특히 세무조사가 강화될 예정이니 더욱 조심하세요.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자녀들을 위한 마음은 소중하지만 방법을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안전하고 현명하게 자녀들을 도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